영화 3D 모델링은 영화 제작 과정에서 사용되는 중요한 기술 중 하나로 컴퓨터 그래픽스와 3차원 디자인을 통해 가상의 객체나 캐릭터를 만들어내는 과정을 말합니다. 이러한 3D 모델은 실제 세계의 물체나 캐릭터를 형상화하고 이를 영화 제작에 활용하여 현실적이고 시각적으로 효과적인 장면을 만들어냅니다. 영화, 애니메이션, 게임, 가상현실, 증강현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됩니다. 영화 concept art가 확립이 되면 modeler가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여 3D 모델을 만듭니다. 이 단계에서는 모델의 형태, 텍스처, 색상 등을 명확하게 구현합니다. 3D 모델링의 분류는 캐릭터, creature, 배경으로 나뉘며 3D modeler가 현실적으로 보이도록 더 생동감 있게 표현을 합니다. 사용되는 툴은 각 스튜디오마다 다르며 대부분 이런 프로그램을 사용합니다. 마야, 블렌더, 3D맥스, 지브러쉬 등이 있습니다. Look development는 3D 그래픽 및 애니메이션 분야에서 사용되는 용어로 3D 모델의 외관과 시각적인 특성을 정의하고 최적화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여러 가지 텍스처를 이용하여 조명, shader를 설정하여 렌더링을 합니다. Look development가 멋지게 적용된 영화, 드라마의 예시입니다.